본인은 직성이 남다른 직성이 아닙니다. 응? 꿈을 꾸더라도 꿈을 꾸더라도 조상에서 다 일러를 주는데 대주님이 그거를 사람 저기 인간이기 때문에 잘 캐치를 못 하셔. 어? 그러고 저 기사 선생님은 우리 같은 어디 가서 점을 보면은 법사하라고 안 해요?
지금 이게 두 번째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알고 있었어요, 저는.
어. 그죠? 네. 왜 사주에 가도 일월하고도 팔일이면은 넘다른 사주가 아닙니다. 우리 같은 사주에 죄송하지만은 그런다고 지금 뭐 내가 법사를 하라는 게 아니고 사주에 이렇게 나오니까 나오는 대로 일러 드리는 거예요. 지금 대주님은 올해는 올해 섣달 십일월 동지달 십이월 섣달 음력이에요.
네.
제가 말해드리는 거는 그때 운전 조금 조심 좀 하시고 내가 참고를 하셔서 운전 조금 조심하세요. 십일월 달에 동지달이 넘어가면서 초에 넘어가면서 십이월 달 그 중간이에요. 보름쯤에. 그때 내가 운전을 조금 조심을 하세요. 어? 그러고 뭐야 뭐 이사를 하시려고 그래? 뭐야? 이사하시려고 그래요?
마음만 있어요, 마음만.
네. 뭐 이사 뭐가 이사 이동이 보여요 지금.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마음만 지금 갖고 계신다.
네.
내가 있는 자리에서 이동하는 것도 이동이고 내가 땅을 사는 것도 내가 이동이잖아요. 내가 대주님은 이, 저기 이름으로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사, 이름으로. 응. 올해 지나서 하시려면은 내년에 하세요. 응. 내년 가을에 하셔서 내후년에 내년에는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내후년에 내가 이사를 들어가도 돼. 이동수는 보이지만은 지금은 준비를 한다는 것 단계잖아요. 그죠? 어, 그때 이사를 하도 되고 내가 지금은 삼, 삼십이고 사십 대가 되면은 큰 돈을 만지신다는데 뭐 만질 일이 있어요? 큰 돈 만진대.
글쎄요, 지금 뭐
사십 대가 되면은 어, 내가 금전도 어디 금전 나간 거 있어요?
딱히 투자한 거는 없는데 지금 뭐 노력하고 있는 건 있죠.
응.
사무실 하나 차리려고.
음, 사십 대가 되면은 내가 금전이 괜찮다고요. 음. 그리고 대주님은 얼굴에가 여가 복이 들어있어서 코하고 여기야. 여기 이 관상이 밑에가. 응? 복이 들어있어. 머리는 똑똑하고 안땅은 기주가, 예? 머리가 똑똑하고 이 사람을 배웠으면 사무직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주팔자야.
아니, 기주님이 집에 계셔?
네.
음. 이분은 집에서 있는 것보다도 내가 내 머리를 써먹어야 되래요. 근데 못 써먹고 계셔. 어? 성격도 활발해.
네.
되게 활발해. 어. 이 기주님이 대주님을 이래라 저래라 다 조정을 하는 저기예요. 어? 마느님이 집에서 여보 뭐 어떻게 저렇게 좀 해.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어? 머리도 좋고 똑똑하고 왜 집에서 이렇게 계셔? 집에서 계신 것보다도 이 사람은 나가서 내 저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못하게 하고 있죠.
왜요? 끼가 많아서.
아니, 끼가 많은 것보다는,
아니, 사, 끼가 한다 해서 뭐 바람 피고 하는 끼가 아니에요. 응, 응, 응.
네, 아니, 뭐, 그니까, 걱정된다기보다는 애들 때문에.
애들이 조금 해서 그래.
네.
이 사람은 애기들 다 키워놓고 저기 하면 삼십 대에서 초반에서요. 삼십 대 초반 가기 전에 뭐를 하게끔 해주세요. 머리도 좋고 한데 집에다가 왜 썩혀? 그렇게?
그 생각은 있었어요.
왜?
그 생각은 있었어요.
어. 그때 되면 애기들 조금씩 크잖아요? 유치, <clears throat> 음.
막둥이가 아직 어린이집을 다녀서,
그렇게 해갖고 이 안땅 기준을 바깥으로 해서 뭐를 자기가 하게끔 해줘야죠. 사손나비는 그래도 금전으로서는 그렇게 시달리지는 않아요. 대주님이. 응? 그냥 먹고 살고 하는 적이에요.
그 정도 그렇죠.
그렇게 막 고달프다, 예, 그런 게 없어요. 삼재는 지금 묵은 삼재는 있지만은 저기가 그렇게 나쁜 삼재가 아니에요. 음. 이 애기는요, 장남은 자손은 어? 삼신에서 주시는 자손이래요. 할머니가. 얘 머리 똑똑해요.
아.
어, 똑똑해요. 공부도 잘하고. 얘가 진짜 아들은 어디 가서 내놓는다 하도 부러울 자식. 얘는 진짜 잘나놨어요. 얘는. 잘 가르치셔 공부. 그러지만은 지금 여덟 살이다. 올해 내년, 내년 초에 정월달이에요. 정월달에 얘가 몸이 얘 좀 녹용을 좀 안 먹였어요?
녹용요?
음, 보야. 애기 녹용 좀 먹이셔. 올, 지금 이제 오래 먹이면 더 좋은데 애들은 조금만 먹이면 돼요. 얘 좀 먹여요.
아, 안 먹여도 너무 걱정.
건강하지만은 내년에 얘 몸수가 좀 저기 하니까 미리 어, 녹용 조금 한 첩만 먹이면 돼요. 얼마 안 먹여도 얘는 조금씩 어? 좀 먹이라고요. 내년에 몸이 좀 저기 하고 하니까 미리 마고 나가면 나잖아요. 그죠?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안다 그랬잖아요.
음.
되게 어렸을 때부터 알았어요, 제가. 근데 그걸 계속 눌렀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것 때문에 한번 제가 점을 평생에 한번 보러 갔는데 세다 그러더라고요.
응.
그 꿈에 할머니가 나와서 이렇게 막 방울을 줄 때도 있고 애가 나와서 막 울다가 제가 안아주고 이 내 앞에가 보이더라고요.
그 동자가. 그렇죠. 응. 우리 같은 저기라고 그랬잖아요. 앞날을 다 아는 사람이에요.
네, 내 앞에가 보여서 이게 좀 겁은 나요. 제가 들은 소문인데 제가 그 길이 있는데 제가 안 받으면 제 자식한테 간다.
응. 맞아요. 내가 우리가 업장을 왜 술, 짊어를 지냐. 자식들한테 안 내려주려고 짊어를 주는데요. 그래서 몸으로 내가 사업으로 영업으로 대감님을 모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신이 눌러주는 거예요. 우리가 작도를 타서 눌러주는 거예요. 그게 안 받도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이게 조상에서 발동이 없어지는 거죠. 작도를 우리가 제자가 타서 어? 사주를 놓고 이렇게 해서 신갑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 그러다 보면은 내가 꿈으로도 나중에는 그렇게 해서 작도로 눌러놓잖아요. 신감으로 눌러놓잖아요. 꿈도 그런 꿈을 안 꾸고 다른 꿈을 꿔요. 내 몸주에 사업 대감님을 모시는 거잖아. 내 조상 대감님이야. 그죠? 내 조상 대감님을 모시는 거예요. 할머니가 자손 나비야 이쁘고 한 거를 내가 내 자손을 불리는 것보다도 영업으로 몸주를 받으라 그러시잖아. 자꾸 할아버지가 대감 할아버지. 그렇게 몸주로 하시오. 몸주로 받아요. 그냥 대감으로 받아. 친구 할증하지 마. 그러고 애들하고 그냥 좋게 살아.